시편 7장. 다윗의 시가이온. 그가 베냐민족 구시의 말들에 관하여 주께 불러드린 노래. 오 주 나의 하나님이여, 제가 당신을 신뢰하나이다. 저를 박해하는 모든 자들로부터 저를 구원하시고 저를 구출하소서. 구출할 자가 없는 동안에 그가 저의 혼을 한 마리 사자처럼 찢으면서 그것을 갈기갈기 뜯을까 하나이다. 오 주 나의 하나님이여, 만일 제가 이것을 행하였다면, 혹 저의 두 손 안에 죄악이 있다면, 혹 제가 저와 화친하였던 자에게 악으로 갚았다면, 진정 까닭 없이 제 원수가 된 자를 제가 구출하였나이다. 원수로 하여금 저의 혼을 박해하게 하시고 그것을 취해가게 하소서. 진정 그로 하여금 저의 생명을 땅 위에서 짓밟게 하시고 저의 영예를 진토 속에 두소서. 셀라. 오 주여, 당신의 분노 가운데 일어나소서. 제 원수들의 분개함으로 인하여 당신의 몸을 일으키소서. 그리고 저를 위하여 깨어나시어 당신께서 명령하신 공의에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백성의 회중이 당신의 주위를 두르리이다. 그러므로 당신께서는 그들로 인하여 높은 데로 되돌아오소서. 주께서 백성을 판단하시리이다. 오 주여, 제 의에 따라, 제 안에 있는 저의 무결함에 따라 저를 판단하소서. 오 사악한 자들의 사악함을 끝으로 치닫게 하소서. 그러나 의인들은 확고히 세우소서. 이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마음들과 중심들을 시험하여 증명하시기 때문이니이다. 저희의 방어는 마음이 올바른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속해 있나이다. 하나님께서 의로운 자를 판단하시는도다. 또 하나님께서는 사악한 자에게 날마다 분노하시는도다. 만일 그가 돌이키지 아니한다면 그분께서 자신의 칼을 가시리라. 그분께서 자신의 활을 당기셨고 그것을 이미 준비하셨도다. 그분께서 또한 그를 위하여 죽음의 도구들을 예비하셨도다. 그분께서 박해하는 자들을 대적하여 자신의 화살들을 정하시는도다. 보라, 그가 죄악으로 상고를 치르고 해로움을 잉태하며 거짓을 생산하였나이다. 그가 한 구렁을 만들었고 그것을 팠더니 자신이 만든 도랑 속에 빠지나이다. 그의 해로움이 자기 자신의 머리 위로 되돌아갈 것이요, 그의 폭력적인 처사가 자기 자신의 머리 꼭대기에 임하리라. 내가 그분의 의에 따라 주를 찬송하리라. 그리하여 지극히 높으신 주의 이름의 찬송을 노래하리라.